사각턱 보톡스 부작용 알고 계시나요? 참고 후 진행하세요. 사각턱의 원인은 무엇일까요? 먼저 선천적인 이유는 뼈 골격의 형성이 크게 발달한 경우이며 후천적인 이유는 껌이나 질긴 음식을 자주 먹게 되면 턱 근육이 발달되었습니다. 그럼 어떤 분들에게 사각턱 보톡스를 추천하지 않을까요? 볼꺼짐이 원래 있거나 원래 마른 체형을 가지고 있다면 추천을 드리진 않습니다. 그렇다면 어떤 분들에게 추천드릴 수 있을까요? 턱이 사각일 경우 일상생활에 지장이 없어야 한다면, 날렵한 턱선을 가지고 싶다면, 평소 이를 꽉 무는 습관이 있다면 추천드립니다. 보톡스 내성이란 무엇일까요? 보톡스 효과가 줄어들거나 사라지지 않고 지속되는 형태를 말합니다. 시술 시 내성이 생기지 않도록 진행하는 것이 매우 중요했습니다. 보톡스 적용 부위는 다양하며 부위마다 다른 효과가 나타납니다. 예시로 턱에 주입하면 턱 근육이 줄어들고 손바닥이나 발바닥에 주입하면 다한증을 개선할 수 있었습니다. 보톡스 안전하고 효과적을 시술하고 싶다면 케이스타로 문의해주세요. 더 많은 피부, 성형정보 얻고 싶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